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기도는 다른 곳에서 나오는 기도 이외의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드린 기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천상의 관점으로, 하늘의 관점으로 보여줍니다. 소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시록에 기도가 세 가지를 말해주는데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개를 말씀드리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라간다. 기도는 올라간다. 두 번째로 기도는 쌓인다. 세 번째로 기도는 이루어진다. 이 세 가지가 요한계시록이 가르쳐주고 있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기도는 성도의 기도, 즉 나의 기도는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성도의 기도들이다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의 기도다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의 기도로 국한시키지 다른 우상에게 불신자가 하는 소원, 비는 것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도를 오늘 보니까 향에 비유하였습니다. 우리는 동양 문화권은 향에 익숙합니다. 자라서 자랄 때부터 많은 곳에서 우리는 향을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보통 우리가 조금 마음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보아왔던 그 향이 올라가는 모습의 기도를 표현해버리니까 아, 이 성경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종교와 비슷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설명과 말씀이 이것이 원본임을 깨닫고 두려워하거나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장치가 하나님께서 주어신 것처럼 기도를 향에 비유하는 이유는 우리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뭔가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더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의 기도가 향처럼 하늘로 올라가니 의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우리의 기도는 지상에서 공중에서 떠돌지 않는다라는 말씀이고, 우리의 기도는 땅속으로 꺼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는 어디로 가느냐? 성인, 세인트, 성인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성모 마리아 앞으로 가지도 않습니다. 천사 앞으로 우리 기도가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기도를 공중에서 채가지 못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향으로 비유되어 하늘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데 계시록 팔 장 사 절에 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오는데 어디까지 가느냐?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정확히 전달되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나의 기도를 빼앗거나 나의 기도를 파괴하거나 없이 하거나 나의 기도를 다른 곳으로 보내버릴 능력을 가진 피조물은 어느 곳에도 없다는 것. 그래서 나의 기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마치 연기, 향처럼 하나님 보좌 앞까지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까지 전달됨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내 기도는 헛되지 아니하다라는 생각에 더욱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에는 하늘 보좌 앞에 우리 기도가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성막, 성막을 가지고 이것은 이거다, 이것은 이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좀 위험합니다만은 성막에서 지성소 바로 앞에 하나님이 그것을 금향단을 지정해 놓으신 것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기도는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성막과 계시록을 합쳐서 생각해 봤을 때 기도는 무엇이냐 저에게 물어보신다면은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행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도를 통해 무엇을 받아내는 것은 그 뒤의 일이고, 하나님의 가장 근접한 거리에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명제는, 기도라는 명제를 하나님께 던지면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시냐면은, 너와 나는 무슨 관계냐? 기도는 행위 이전에, 무엇을 받아내는 것 이전에, 기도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묻는 것입니다. 너와 나는 어떤 관계냐? 네가 나에게 다가오는 이유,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너와 나의 관계는 무엇이냐 물으시는 것이고, 반대로 기도는 당신이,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드러내는 리트머스 테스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고 있는지가 기도를 통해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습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선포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삐뚤어져 있으면 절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삐져 있으면은, 하나님께 섭섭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아는 있지만 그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항상 재정립하고 리셋하는 것입니다. 확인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하나님 앞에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 말씀에 크게 놀라지 않습니다만은 이것은 놀랄 만한 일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 있는 자 앞에 갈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이 보좌 앞에 계시록 오 장에 물론 나중에는 찬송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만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가 있습니까? 우리의 업적이 그 위에 올라가 있는가? 우리의 학위가, 우리의 돈이, 명예가 그 앞에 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이유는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의 피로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무엇만 받고 있느냐? 스토어에 가보면 cash only 되어 있는 데가 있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성도의 기도만 가지고 계십니다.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최근에 관세 협상을 할 때에 한국의 특사가 뭐 오고 뭐 이랬는데 만나주지도 않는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냉혹한 모습이었습니까? 비참한 모습이었습니까? 만나줄 필요도 없는 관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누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주신단 말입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의 기도가 향처럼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말을 우리가 확인했을 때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춤춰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이라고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까지 가겠는가? 놀라운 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오 장에서의 장면은요, 여태까지는 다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일, 이, 삼 장 뭐 교회, 사 장은 천국의 예배, 다 좋은 장면이었는데 이제 오 장에서부터는 심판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의 일이 아주 중요하고, 특별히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인봉을 떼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오 장의 위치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터닝 포인트입니다. 계시록의 터닝 포인트가 오 장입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이벤트 앞에 가장 중요한 분들 사이에 무엇이 있느냐? 성도의 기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vacation 갔는데 성도의 기도가 온 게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자리에 성도가 끼어 있는데, 낄 수 있는데 무엇이 끼어 있느냐? 여러분의 기도가 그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기도는 올라갈 뿐만이 아니라 성도의 기도는 쌓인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디에 있는가 보면은 오 장 팔 절을 다시 보면은 누가 이것을 가지고 있느냐? 이십사 장로입니다. 이십사 장로는 구약과 신약의 대표들을 표현해서 성도들의 대표를 표현하는 것으로 볼 때에 지금 상황이 어떻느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엎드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장로들이 각각 거문고를 가지고 있다. 한국말로는 거문고니까 상상이 되지 않아서 거문고가 얼마나 큽니까? 하프입니다. 하프. 찬송 아니겠습니까? 거문고를 가지고 있고 엎드려 있는데 또 각각 이십사 장로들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향이 가득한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까? 금 대접을 가졌다. 어디에 이것이 들어있느냐? 은그릇도 아니고 동그릇도 아니고 금은동도 아니고 쇠그릇도 아니고 흙그릇도 아니고 금그릇이랍니다. 뭐 그것이 뭐 대단한 것이냐?
뭐 천국에 땅에서 파서 만든 금이 있겠느냐? 아닙니다. 그런데 금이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해 놓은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존귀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쇠붙이에 넣어놓은 것이 아니라 금이라, 이 땅에서 우리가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금 대접에 우리의 기도를 넣어 놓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이 얼만큼 존귀하게 여기시는지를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금그릇과 은그릇과 동그릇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큰 encouragement를 주는데, 금은동으로 차별해 놓았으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불안하겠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는 어느 그릇에 어떻게 갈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보는 것은 금대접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린 양의 피는 동일한 효과로 성도들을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금그릇에 담겨 있는 것, 여러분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의 기도를 존귀하게 생각하시는지 보여주므로 너도 너의 기도를 존귀하게 생각하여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항상 효과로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도 해도 응답이 안 오기 때문에 포기하고 좌절하고 우리가 기도를 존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올라가더라. 보좌 앞에 정확하게 전달되더라. 그리고 그것은 쇠그릇에 담아놓은 것이 아니라 금그릇에 담아놓았다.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대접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대접은 뚜껑이 없는 것입니다. 헬라 말이 그렇습니다. 그게 대접입니다. 정말로 대접. 고려 청자처럼 이렇게 생겼으면 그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뚜껑이 열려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어디 자물쇠 통에 잠겨있는 것, 고려 청자 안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 근접 거리에서 우리의 기도가 정말 가까이 딱 봐도 담겨져 있는 것이 보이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특별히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오 장 팔 절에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이다. 향은 연기, 스모크이기 때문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금대접에 그것을 어떻게 붓겠습니까? 부어도 사라져서 다 흩어져 버리는데, 우리의 기도는 금대접 안에서 가득 차 있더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아, 내 기도가 사라지지 않았구나, 담겨 있구나. 우리는 보통 표현할 때 기도가 쌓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기도해 본, 본 사람들이 하는 표현입니다. 기도해 보니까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딱 기도해서 금 나와라 뚝딱 하는 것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 훈련시키시고 간절하게 만드시고, 우리는 인내하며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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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우리는 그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기도가 쌓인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저는 오늘 향이 가득 차 있는 희한한 금대접입니다. 흩어지지 않는 하나님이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는 기도들이 이것이 어디로 갔겠느냐? 당장 응답이 내려오면 우리가 춤추고 하지만 보통은 잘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오늘 이 장면을 통해 깨닫는 것은 내 기도가 사라지지 않고 담겨 있구나. 다르게 표현하면 쌓여 있구나. 흩어져 버린 것이 아니구나. 그렇다면 내 기도가 헛된 것이 아니구나 깨달으시면서 열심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올라갑니다. 향처럼 올라갑니다. 쓸데없는 곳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 보좌 앞에, 하나님의 면전 앞에, 존전 앞으로 간더라. 그리고 내 기도는 어떻게 되었느냐? 다른 성경에는 그런 말이 없지 않습니까? 뭐 욥기 앞에 잠깐 있는 것, 천상의 모습, 나머지는 기도하고 응답 받던지 안 받던지 이런 것인데, 오늘은 천상의 perspective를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계시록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에 좋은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펜실베니아가 축복받은 땅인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 펜실베니아에는 다른 곳에는 많이 없는 수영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포코노에 가면 Great Wolf Lodge하고 칼라하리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뭐 자녀들 다 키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겠습니다만은 엄청나게 큰 인도어 풀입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 가보면은 꼭 달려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큰 버켓이 걸려있고 거기에 물이 차서 어느 순간 되면 그게 확 쏟아집니다. 어디에나 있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그 밑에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 물줄기를 맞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우리의 쌓인 기도가 그 물통처럼 쏟아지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것이 어디 나오냐면은 팔 장에 나옵니다. 팔 장 일 절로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의 모습인데, 일곱째 인은 일곱, 이게 반복이 되는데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렇게 안 보일지 몰라도요, 일곱 번째를 해놓고 다시 one, two, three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곱째 인을 떼실 때라는 것은 모든 신학자들이 말하는 것이 마지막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그리고 마지막 오 절에 보니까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향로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지금 기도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이제 땅에 쏟아버립니다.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뭐 우리 뭐 눈에는 뭐 강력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것은 마지막 심판 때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 것과 성도의 기도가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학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보았더니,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쌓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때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냥 명령만으로 심판을 내린 것이 아니라 금향로 안에 있는 성도의 기도들이 가득 차 있는 그것을 들으신 후에 불을 이제 천사가 담아가지고 땅에 쏟아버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는 연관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드린 기도가 올라가고 쌓이고 담겨져 있다가 하나님의 때까지 쌓이고 쌓여 있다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성도의 기도 없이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의 역사 없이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기도를 통하여 당신이 역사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단불을 담은 것, 제단과 기도가 같이 나오는 것은 육 장의 순교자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 그런데 여기에 캐치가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뗄 때에 성도의 기도를 또한 불을 담아다가 부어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기도 응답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필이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 기도를 들으시며 역사하신 모습. 물론 그때만 기도의 응답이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수많은 기도의 응답들이 이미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듣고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기도의 장면을 마지막 일곱째 인, 나팔 이런 것을 불 때까지와 묶어놓으심으로 하나님은 기도의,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으신가? 그것은 우리는 일곱째 인이, 일곱째 나팔이 불 때 이런 것은 예수 재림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재림 때까지 기다리며 인내하며 기도해야 되고, 결국 나의 기도의 응답, 궁극적인 응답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우리 주 예수님의 재림 때 이루어지는구나. 그것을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무엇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냐면은, 여러분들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기도와 기도의 응답에 있지 않습니다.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라는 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어디에 있어야 되겠느냐?
예수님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슷한데 조금 다릅니다. 내가 이것을 간구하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이것이 끝이다, 이것을 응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야기를 하는 것, 거기에 모든 것 소망을 걸어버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거룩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이 땅에 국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심판 때에 일곱째 번의 것을 할 때에 그때야 비로소 응답한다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내 기도의 응답은 결국에 무엇이겠느냐? 부활 소망 가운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나의 모든 기도의 제목과 응답은 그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을 상처로 가지고 있거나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을 올인해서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성경적인 신앙은 아닙니다. 물론 기도해야 되고 응답을 간구해야 되고 응답을 소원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을 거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부활 신앙에, 부활 생명에, 예수의 재림에 있다라는 사실을 내 마음속에 채울 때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것이 생기기 시작하고, 기도는 주님 오시기 전까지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내 기도의 소원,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의 궁극적인 것의 목표는 주님 돌아오시는 것. 그것이기 때문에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는 우리가 지난주에도 읽은 대로 마지막 요한의 외침이 교회의 외침인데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그래서 요한은 다른 외침과 기도로 마무리하지 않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저 기도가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교회에서 저 기도가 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저렇게 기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때까지 주세요, 저렇게 주세요. 그것을 뛰어넘어 내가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이 기도에 있고, 나의 모든 소원하는 마음의 소원의 궁극적인 목표는 주 예수가 속히 돌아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사망 권세가 역사하지 않는 곳에 우리를 데려가 주시는 것. 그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찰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나아가 많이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많은 응답 받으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